안녕하세요 여러분, 당구닥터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뒤로 돌려치기, 짧은 구간 안에서 형성하는 뒤로 돌려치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흰 공이 제 수구인데요. 일적구 노란 공과 제 공이 코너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주 키스 많이 나는 형태죠. 지금 이런 각도에서 이 수구 흰 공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으로 돌려치기도 좀 수월하고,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3단 더블 쿠션도 수월한데, 자, 지금 요 코너를 바라보는 요 45도 각이 제일 문제입니다. 요 공에서는 3단을 치시기 상당히 어려운 각이죠. 일적구도 원쿠션하고의 거리가 멀어서 자, 밀리기 쉽고 제 공이 앞으로 나가는 성질 때문에 형성하기 상당히 까다로운 형태입니다. 지금 여기서 가장 많이들 보시는 공이 바로 이렇게 뒤돌려치기를 보시죠. 대부분 이 공에서 제일 문제가 바로 키스죠, 키스. 자, 키스 나는 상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부분 분들이 앞공의 두께를 자, 편안하게 반보다 살짝 두껍게 보시고 적은 회전으로, 자, 제 공이 코너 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회전을 많이 주면 넘어갈까봐 적은 회전 쓰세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100% 키스가 나죠. 자, 이 공들이 이렇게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 형태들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두꺼운 두께에서 내 공이 당점이 올라가서 적은 회전을 쓰게 되면 이 공이 자, 이렇게 두껍게 맞아서 이 각을 형성했기 때문에 내려오면서 제 공과 당연히 만날 수밖에 없어요. 교차 타이밍을 이거를 빼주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 타이밍을 맞춘다는 게. 자, 그리고 이런 형태의 공에서 조금 편안하게 이 공을 안으로 넣으시려면 자, 당점을 내려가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두께는 생각보다 얇으셔야 됩니다. 노란 공이 이렇게 진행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앞쪽으로 들어가는 두께가 아니라 이렇게 노란 공이 이쪽 중앙 쪽으로 가는 이 두께를 잡으시고, 그러면 내 공이 당연히 당점이 올라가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형태 가게 될 거예요. 자, 내 공이 앞으로 나가서 넘어가지 않으려면 당점이 내려가셔야 됩니다. 두께는 잘 잡으셨는데 만약에 당점 올라가시면 어떻게 되나 보여드릴게요. 자, 올린 당점 때문에도 키스가 났죠. 다시 한번 이제 당점 내리고 쳐보겠습니다. 이번에 노란 공 요렇게 조금 제가 볼 때 절반 정도의 두께 보시고, 자, 당점 이번에는 7시 반 당점입니다. 7시 반. 자, 뒤로 내 공이 살짝 끌렸다가 합니다.
네. 자, 타이밍 잘 빠졌죠? 키스 타이밍. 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고 두께는 절반 보시고요. 노란 공이 이렇게 빠져나가셔야 됩니다. 네, 잘 득점했습니다, 여러분. 자, 요 공에서 가장 키스가 많이 났던 이유는 여러분 당점을 높여놓고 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45도 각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공이 얇으면 이렇게 들어갈까봐 두껍게 때리신다고요. 두꺼운 두께를 쓰시게 되면 자, 두께, 이 공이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충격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러면서 내 공은 느려지고 타이밍이 딱 만나는 타이밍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회전이 많으면 이렇게 가니까 당연히 회전은 적게들 주시고요. 그러면 반드시 여기서 교차하게 돼 있죠. 네, 무조건 키스가 나죠. 자, 오늘 요 공도 당점만 아시면 되는 공이에요. 내 공을 이렇게 가서 살짝 속도를 늦어지게 살짝 끌림을 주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 안쪽에서 이루어지는 바깥으로 돌리기. 자, 요 당점을 잘 기억하셔서 요런 공 키스 나셨던 분들 잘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